요즘 도로 위를 보면 SUV 천국이라는 말이 실감나죠. 그런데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의 감성, 아직 살아있을까요? 오늘 그 답을 찾기 위해 이 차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2026년형 기아 K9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이야기로 하루를 더 즐겁게 만드는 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기아가 다시 한번 대형 세단의 자존심을 꺼내 들었는지, 그리고 이 차가 과연 제네시스 G80이나 그랜저를 진짜로 위협할 수 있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첫인상부터 솔직히 말하면 이거 생각보다 훨씬 강한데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차 앞으로 다가가는 순간 2026 K9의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크롬을 과하게 쓰지 않았는데도 묵직하고 단단한 인상이 살아있고 라디에이터 그릴은 이전보다 훨씬 정제된 느낌이죠. 헤드램프를 보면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확실히 반영됐다는 게 느껴집니다. 날카롭지만 과시적이지 않고 고급스럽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딱 그 중간 지점입니다. 측면으로 돌아가면 긴 휠베이스와 안정적인 비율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게 바로 대형 세단이 주는 여유죠. 요즘 그랜저도 커졌고 G80도 충분히 크지만 K9은 플래그십이라는 단어가 왜 붙었는지 몸으로 보여줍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과하지 않게 정리되어 있어서 회장님 차라는 옛 이미지보다는 젊고 세련된 느낌이 강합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외관이 정제된 수트라면 실내는 잘 다린 셔츠 같은 느낌이에요. 가죽 질감부터 손에 닿는 촉감까지 이거 신경 많이 썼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넓게 펼쳐져 있고 우드 트림과 메탈 포인트가 과하지 않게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앞좌석에 앉았을 때 시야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G80이 조금 더 스포티한 긴장감을 준다면 K9은 편안하게 몸을 맡기게 만드는 여유가 있어요. 뒷좌석은 말할 것도 없죠. 레그룸은 충분하고 시트 각도와 쿠션이 장거리 이동을 전제로 설계됐다는 게 느껴집니다. 가족을 태우든 비즈니스 미팅을 가든 누구나 만족할 공간입니다. 이제 주행 이야기를 해볼까요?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소음이나 진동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치 차가 조용히 출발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죠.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도 반응은 부드럽고 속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 차를 타면서 계속 드는 생각은 빠름을 자랑하기보다는 안정감을 우선에 둔 세단이라는 점입니다.
물론 출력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필요할 때는 충분히 힘을 써주지만 그 과정이 아주 점잖아요. 고속도로에서의 정숙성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노면 소음이 잘 걸러지고 바람 소리도 최소화되어 있어서 음악 볼륨을 굳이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랜저보다 한 단계 위, G80과 비교해도 결코 밀리지 않는 주행 질감이라고 느껴집니다. 여기에 최신 기술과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이미 국산차 최상위 수준에 도달했고 차가 먼저 상황을 읽고 도와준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아가 여기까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가격 이야기를 꺼내기 전부터 이미 머릿속에서는 계산이 시작됩니다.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감성, 이 정도 기술이라면 과연 얼마일까? 그리고 이 가격이 G80이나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질까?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 흥미로워집니다. 여기까지가 2026 기아 K9의 첫 인상과 핵심 감성입니다. 그런데 아직 중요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실제 가격은 어떨지, 경쟁 모델과 놓고 봤을 때 선택의 이유는 무엇일지, 그리고 이 차가 어떤 사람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말이죠. 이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바로 이어서 다음 파트를 확인해 주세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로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차, 가격이 얼마인데? 2026 기아 K9은 분명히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위치에 서 있지만 접근 방식은 꽤 현실적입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기본 가격대부터가 제네시스 G80보다는 확실히 낮고 풀옵션으로 가더라도 체급 대비 가성비를 강하게 어필합니다. 여기서 기아의 전략이 보이죠. 무조건 비싸게 가기보다는 이 정도면 충분히 납득 가능하지 않나요? 라고 묻는 느낌입니다. 실제로 비슷한 예산을 놓고 고민한다면 상위 트림 그랜저와 K9 기본형 혹은 G80 엔트리 트림 사이에서 진지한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랜저와 비교해보면 성격 차이가 분명합니다. 그랜저는 여전히 대중성과 세련됨, 그리고 젊은 감각이 강점입니다. 반면 K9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유와 안정, 그리고 한 단계 위의 감성을 이야기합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자세부터 다르고 노면을 대하는 태도도 다르죠. G80과 비교하면 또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브랜드 이미지와 프리미엄 감성에서는 제네시스가 조금 더 앞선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타보고 옵션 리스트를 하나하나 비교해보면 K9이 제공하는 구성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까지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특히 뒷좌석 활용도가 중요한 분들에게는 K9 쪽으로 마음이 기울 가능성이 큽니다. 주행을 계속하다 보면 이 차의 진짜 매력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급하게 몰아붙이기보다는 길 위를 미끄러지듯 흐르는 느낌. 이게 바로 K9이 추구하는 정체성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을 부드럽게 걸러주면서도 차체를 단단히 잡아주고 스티어링은 과하지 않게 묵직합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고 나서도 피로감이 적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이런 성향은 분명히 모든 사람을 위한 건 아닙니다. 스포티한 감각을 최우선으로 원한다면 다른 선택지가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차를 타는 시간이 곧 휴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선택이 흔치 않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2026 K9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도 빠르며 음성 인식이나 주행 보조 기능 역시 일상에서 체감될 만큼 자연스럽습니다. 무엇보다 운전자가 모든 걸 직접 제어해야 한다는 부담을 줄여준다는 점이 큽니다. 차가 알아서 도와주고 필요할 때 조용히 개입해주는 느낌이죠. 이런 부분에서 플래그십은 다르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차는 누구에게 어울릴까요? 단순히 크고 비싼 차를 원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차에서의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어울립니다. 가족과 함께 이동하는 시간이 잦은 분, 비즈니스와 일상을 모두 커버해야 하는 분, 혹은 SUV는 이미 충분히 타봤고 다시 세단의 감성으로 돌아오고 싶은 분들에게 말이죠. 남들에게 과시하기보다는 스스로 만족하고 싶은 사람에게 더 잘 맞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요즘처럼 모든 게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이렇게 묵직하고 여유로운 세단이 과연 필요할까요? 2026 기아 K9을 타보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조금은 명확해집니다. 모든 차가 날카로울 필요는 없고 모든 선택이 트렌드를 따라갈 필요도 없다는 것. 여전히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차가 있다는 사실 말이죠. 여러분은 이 K9 어떻게 보셨나요? 그랜저와 G80 사이에서 고민 중이셨다면 오늘 영상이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솔직한 자동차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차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